오늘의 이슈 실시간으로 연결해드리는 이슈 커넥트 시간입니다. 오늘 5가지 소식 준비했는데요. 그럼 첫 번째 소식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K패스 모두의 카드 도입 관련된 기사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교통비 절감 정책인 K패스가 더 강화됩니다. 국토교통부는 기존 K패스의 환급 혜택을 확대 적용한 새로운 교통비 지원제도 이 모두의 카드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카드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할수록 그리고 인구가 적은 지역일수록 더 많은 환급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인데요. 기존 K패스는 한 달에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최대 60회까지 요금의 일부를 환급해주는 제도였습니다. 일반 이용자는 20%, 청년은 30%, 다자녀 가구는 자녀 수에 따라 최대 50%, 저소득층은 최대 53.3%까지 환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총 지출액 중 20만 원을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절반만 환급이 가능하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반면 이번에 도입되는 모두의 카드는 월 교통비가 일정 기준 금액을 초과할 경우 초과분에 대해 전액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기준 금액은 지역별 대중교통 인프라와 인구 감소 수준을 고려해서 수도권, 일반 지방권, 또 우대 지원 지역, 특별 지원 지역 등 이 4단계로 구분되면서 다자녀, 청년, 저소득층일수록 기준 금액이 낮아져서 더 혜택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의 세자녀 저소득 가구는 기준 금액이 월 4만 5천 원, 지방에서는 4만 원 수준까지 낮춰집니다. 또 카드 유형도 일반형과 플라스틱형으로 나뉘어 도입되는데요. 일반형은 1회 이용 요금이 3만 원 미만인 대중교통에 한해 적용되면서 이 플라스틱형은 요금과 관계없이 모든 교통수단에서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급 대상은 시내버스, 마을버스, 지하철, 그리고 GTX 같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까지 확대되면서 전국 어디에서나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제도는 교통비 부담이 상대적으로 큰 청년층과 지방 거주자, 다자녀 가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와 관련해서 AI가 분석한 포인트 3가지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교통복지의 타깃 정밀화, 대중교통의 새로운 시대라고 AI는 분석하고 있는데요. AI가 분석한 결과 이번 모두의 카드는 단순한 교통비 환급을 넘어서 교통복지 정책의 정교화를 상징합니다. 과거 일괄적이었던 지원 기준을 지역, 연령, 소득, 가족 구성으로 세분화하면서 정책의 실효성과 형평성을 동시에 잡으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특히 인구가 줄어드는 지방과 교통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더 많은 혜택이 집중되면서 지역 불균형을 완화하려는 사회적 의지도 엿보인다라고 AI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모빌리티 데이터 기반의 생활 보조 정책의 진화라고 보고 있는데요. AI는 이번 제도의 정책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환급 조건이 이용 횟수뿐만 아니라 이용 금액과 지역 인프라 수준까지 고려되는 구조이기 때문인데요. 교통카드 사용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해서 정책 환급을 자동 적용하는 이 시스템은 향후 전국민 생활 밀착형 데이터 복지의 시험대가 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교통을 넘어 의료, 에너지 등 다양한 공공요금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AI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요, 탄소 줄이기와 생활비 절감을 동시에 잡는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AI가 본 이번 정책은 단순히 환급 효과에 그치지 않습니다. 승용차 이용을 줄이고 또 대중교통을 장려함으로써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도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동시에 청년층, 다자녀 가구, 저소득층 등 교통비 부담이 큰 계층에 실질적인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정책 효과를 배가시키고 있습니다. 교통비가 줄어들면 근로 유입도 높아지고 지역 이동성도 향상돼 결국 국가 전체의 생산성과 순환 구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AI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대중교통비 환급 혜택이 더 촘촘해졌습니다. 정부의 모두의 카드는 이동만 잦은 시민들의 지갑을 지켜주는 것은 물론 탄소 감축과 또 지방 불균형 발전까지 동시에 노린 정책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SMIC 그리고 삼성 파운드리 관련된 기사인데요. 뉴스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입지가 점점 위협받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조사 업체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2023년 3분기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6.8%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분기보다 0.5%포인트 하락한 수치로 삼성의 점유율 하락세는 올 들어 지속되고 있습니다. 반면 3위인 중국 SMIC는 점유율을 5.1%까지 끌어올리면서 삼성과의 격차를 단 1.7%포인트까지 좁혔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SMIC의 빠른 기술 추격입니다. 미국의 극자외선 EUV 장비 수출 규제에도 불구하고 구형 심자외선 DUV 장비만으로 7나노급 칩 생산이 성공했습니다. 칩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이 칩은 화웨이의 최신 스마트폰에도 탑재됐고요. SMIC는 내년 중 생산 능력을 2배 이상 확대하고 5나노 공정 개발도 본격 추진 중입니다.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과 내수시장의 결합이 기술 자립 속도를 크게 끌어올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첨단 공정에서는 TSMC에 또 가격 경쟁력에서는 SMIC에 밀리는 이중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의 파운드리 매출 증가율은 같은 분기 기준 0.8%에 그쳐서 TSMC의 9.3%나 SMIC의 7.8%보다 확연히 낮았습니다. 수율 확보 지연과 고객 수요 미스매치가 이 점유율 하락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다만 삼성도 반격의 기회를 모색하고 있는데요. 테슬라와 약 165억 달러 규모의 AI 반도체 수주 계약을 체결했으며 애플의 이미지 센서와 중국 마이크로비티의 주문형 반도체 등 굵직한 수주건도 확보했습니다. 특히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을 기반으로 북미 고객 대응력을 강화하고 있는 만큼 내년부터는 실적 반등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성 파운드리의 전략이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와 관련해서 AI가 보는 시선으로 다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SMIC 기술 봉쇄를 뚫고 올라온 중국의 집념이라고 AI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SMIC의 기술 자립 가속도에 AI는 초점을 맞췄습니다. 미국의 극자외선 장비 수출 제재에도 불구하고 DUV 장비만으로 7나노 칩 양산에 성공했다는 점은 단순한 생산을 넘어서 기술 회피 전략의 정교화로 해석됩니다. 이는 단지 화웨이 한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 전체 반도체 생태계가 제재를 회피하면서도 첨단 기술을 확보하려는 새로운 성장 모델을 찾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정부 보조금과 내수 수요 결합으로 빠르게 기술 갭을 좁혀가는 구조는 경계할 만한 변화라고 AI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성의 위기, 기술력보다는 속도와 구조에서 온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AI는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 하락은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공정 속도와 고객 기반의 구조적인 한계로 보고 있습니다. 첨단 공정 수율 확보에 시간이 걸리면서 실제로 고객에게 공급 가능한 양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SMIC는 성숙 공정을 중심으로 빠르게 캐시 플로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있지만 상업화가 늦는다면 시장 주도권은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삼성은 수율 안정과 고객 포트폴리오를 다변화를 병행해야 할 시점이라고 AI는 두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내년 삼성에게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AI는 2025년에서 2026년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에 있어 반등의 결정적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미 테슬라, 애플, 마이크로비티 등 빅테크 고객과의 계약이 성사되었고 미국 테일러 공장을 기반으로 한 북미 고객 대응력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기회를 얼마나 빠르게 수율로 연결시키느냐의 문제인데요. 고객은 기술보다 납기와 안전성을 원하기 때문에 이를 실제 물량으로 전환하는 실행력이 승부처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2위 기업이지만 그 자리를 위협하는 도전자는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습니다. 기술만큼 중요한 건 속도와 실행력 그리고 전략적 타이밍인 점 다시 한번 짚어봤습니다. 세 번째 기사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SK 금산분리 관련된 기사가 들어왔는데요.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반도체 산업의 초대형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서 지주회사 및 금산분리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고비용 구조와 투자 병목에 시달리는 국내 반도체 산업에 새로운 자금 조달 경로를 열어주는 정책적 전환으로 평가됩니다. 핵심은 지주회사의 손자회사가 투자회사를 설립할 때 기존 100% 지분 보유 의무를 50% 이상으로 낮추는 내용입니다. 이로써 SK하이닉스 같은 대기업은 외부 자본을 보다 유연하게 유치할 수 있게 됩니다. 정부는 단순한 기업 지원이 아니라 전략산업 육성을 위한 구조 개선이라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지주회사 체제, 첨단 전략산업 해당 여부, 지방 투자 조건을 충족할 경우에만 이 예외를 허용하는 특례 제도를 통해 공정성도 확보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실제로 SK하이닉스는 청주, 용인 등에서 총 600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갖고 있으며 이번 제도 개선으로 자금 조달 구조도 한층 유연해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이를 두고 논란도 적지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제도가 특정 기업에게 지나치게 유리하게 설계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시민단체들은 SK하이닉스가 기존 방식으로 충분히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재무 구조를 갖춘 만큼 이번 규제가 오히려 총수 지배력 유지를 위한 특혜로 작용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반면 전문가들은 현재 글로벌 반도체 경쟁은 지금의 양보다 조달 속도와 구조 유연성이 핵심 경쟁력이라면서 제도의 변화가 산업 전체에 긍정적 신호가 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반도체 설비 투자에는 수백조 원 규모의 자금이 단기간에 투입되기 때문에 민간 자본과 정책 자금이 결합된 복합적인 투자 구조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 관련해서 AI가 보는 세 가지 분석 포인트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금산분리 완화, 산업 전략인가 기업 특혜인가 라는 포인트인데요. AI가 분석한 첫 번째 시선은 정책 성격에 대한 해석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반도체 산업 전체를 위한 유연한 자금 조달 수단을 마련했다는 점이 정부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실제 수혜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 SK하이닉스로 제한된다는 점에서 특례가 곧 특혜로 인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정책 신뢰도와 제도 공정성이라는 측면에서 향후 여론과 국회의 검증을 피하기 어려운 이유이기도 합니다. AI는 이번 규제 완화가 산업 전략으로 정당화하기 위해서는 유사 조건을 충족하는 타 기업에도 동일한 기회가 보장되어야 한다는 전제가 따라야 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반도체 투자 자금 규모보다는 이 조달 구조가 핵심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금의 질과 구조에 대한 인식 전환입니다. AI는 SK하이닉스처럼 현금 창출력이 강한 기업조차 대규모 투자가 어려운 이유는 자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존의 자금 조달 구조가 경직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 회사채나 유상증자는 지분 희석, 또 비용 증가, 시기 지연 등의 부작용을 가져옵니다. 반면 이런 규제 완화는 지분 50%만 보유해도 법인이 설립 가능해지므로 민간 자본이나 정책 자금이 연계한 복합 구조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AI가 말하는 금융구조 유연성의 사례로 속도와 탄력성을 함께 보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요, 600조 원 투자 산업 생태계 전체로 확산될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AI가 보는 세 번째 관점은 이번 조치의 파급력과 확장성입니다. 규제 완화는 단순히 SK하이닉스의 투자 확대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다른 첨단 산업에도 유사한 논리가 적용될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 인공지능 반도체, 우주항공 등 대규모 투자와 기술 진입 장벽이 높은 산업에서는 자금 조달 방식이 가장 큰 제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제도가 SK하이닉스 전용 해법이 아니라 제조업 전반의 투자 리스크를 분산하는 공동 플랫폼으로 설계될 수 있다면 국가 전략산업 육성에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AI는 보고 있습니다. 특례와 특혜는 한 끗 차이인데요. 제도가 산업 전체를 위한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공정성과 일관성 그리고 보편성이라는 원칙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기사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환당국에서 외환 스와프를 1년 더 연장하기로 했다는 건데요. 기사 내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외환당국과 국민연금이 올해 말 종료 예정이었던 650억 달러 규모의 외환스와프 계약을 2026년 말까지 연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전략적 환헤지 비율 조정 기간도 내년까지 연장됩니다. 이는 원달러 환율이 1,470원대에 고착화되는 등 고환율 현상이 장기화됨에 따라 외환시장 안전조치로 풀이되는데요. 외환 스와프는 국민연금이 달러를 외환당국에 먼저 빌려와 해외 자산을 운용한 뒤 일정 시점에서 다시 원화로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국민연금이 현물화 시장에 직접 개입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를 갖추게 되어 외환시장 수급에 미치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외환당국은 이 조치가 환율 급등 시 국민연금의 외환 수요를 흡수해 시장 안정에 기여할 수 있다고 밝혔고, 국민연금 역시 해외 투자에 수반되는 환 위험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수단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은 2022년 100억 달러로 시작한 외환 스와프 계약을 점차 확대해 지난해 12월 650억 달러까지 늘렸으며 이번 연장으로 장기적 외환 리스크 대응 체계가 마련됐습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국민연금의 스와프 청산 레벨이 이미 노출된 상태라 실효성은 예전만 못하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엔화의 강세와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 가능성 등의 영향으로 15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2.7원 하락한 1,471원으로 마감됐습니다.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AI가 어떻게 보는지 세 가지 시선으로 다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외환 스와프 시장 개입 없이 시장 안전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AI는 이번 스와프 연장을 직접 개입 없는 비시가적 조정 수단으로 해석합니다. 환율이 민감한 정치, 경제 변수인 만큼 당국은 개입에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을 통한 외환 스와프는 외환시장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동시에 실제 수급 충격을 완화하는 우회적 개입 수단입니다. 국민연금이 달러를 직접 매수하지 않아도 외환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어 시장 수요를 분산시켜 환율 상승 압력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AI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전략적 환헤지 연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AI는 전략적 환헤지 기간 연장이 국민연금 기금 안전성과 외환시장 기대 심리 모두에 영향을 미친다고 분석합니다. 고환율 상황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국민연금의 환헤지 전략은 기금의 실질 수익률을 방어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국민연금이 언제 해지를 시행하거나 또 청산할지에 대한 정보가 시장에 이미 퍼져 있어 환율 흐름에 선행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즉, 제도 자체의 실효성보다는 기대 심리 조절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AI는 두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환율 시대 외환 정책도 유연성 경쟁이다라고 분석하는데요. AI는 이번 조치가 한국 외환 정책의 유연성과 선제성을 시험하는 사례라고 봅니다. 미국 금리 인하 전망에도 불구하고 원화는 유독 반등이 약한 상황에서 한국 외환당국은 국민연금과의 협업을 통해 중앙은행의 직접 개입에 따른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시장을 안전시키는 방향을 택했습니다. 이는 외환 보유액, 재정 건전성, 기금 운용이라는 삼각 방정식 내에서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네 번째 기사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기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기사는요. EU 2035년 내연기관차 금지 철회할 계획이다 라는 기사인데요. 기사 내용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연합이 내연기관차 판매 전면 금지 계획을 일부 철회한 방침을 시사하면서 전기차 전환을 밀어붙이던 글로벌 정책 기조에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전기차 세액 공제 혜택을 종료하면서 하이브리드 차량 중심으로 전략을 수정하고 있는 가운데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은 전기차 전략의 대대적인 재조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15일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EU 집행위원회는 2035년 내연기관차 전면 금지를 완화해 2021년 대비 최대 10% 수준까지는 내연기관차 생산을 허용하는 법 개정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는 독일, 이탈리아 등 제조업 강국의 반발과 폭스바겐의 전기차 공장 폐쇄 등 현실적인 어려움이 반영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미국에서는 포드가 전기 픽업트럭 F-150 라이트닝의 순수 전기차 생산을 중단하고 하이브리드와 주행거리 연장형 전기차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드는 전기차 부분에서 28조 원에 달하는 손실을 기록했고 SK온과의 합작 배터리 공장 철수도 결정했습니다. GM 역시 전기차 관련 비용 부담으로 수조 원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트럼프 대통령의 복귀 가능성과 규제 완화 기조, 또 IRA 보조금 종료 등 정치적인 변수와도 맞물려 있는데요. 이에 따라 현대차와 기아 등 국내 완성차 업체들도 전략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현대차는 미국 수출 부진으로 울산 공장 가동을 잇따라 중단했고, 기아는 EV 시리즈의 미국 출시 시점 조정을 검토 중입니다. 이 기사와 관련해서 AI가 보는 시선 세 가지로 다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기차 대전환 현실과 마주하다라는 시선인데요. AI가 분석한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흐름은 이제 정책적 이상보다는 현실적인 수익성과 또 생산 여건이 중요해지는 국면에 접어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럽과 미국 모두 2030년대 내연기관 종식이라는 상징적인 목표를 세웠지만 공급망 불안, 배터리 원자재 가격 상승, 소비자 수요 둔화 등 복합적인 요인이 벽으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전기차 전환의 선두주자였던 폭스바겐조차 공장 폐쇄를 결정한 것은 전동화 전략의 수정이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불가피한 전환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평가된다라고 AI는 첫 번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전략은 유연성에서 승부가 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AI는 이 시점에서 완성차 기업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요인은 기술력보다 전략의 유연성이라고 진단합니다. 포드와 GM이 하이브리드와 또 EREV 중심으로 전략을 수정한 것은 단순히 전기차 수요 둔화 때문만이 아니라 정치, 재정, 생산 환경까지 고려한 생존 전략입니다. 또 미국의 IRA 보조금 종료와 또 정책 환경의 불확실성은 이를 더욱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기업들은 단일 에너지 전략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기반 전동화를 방향으로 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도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완성차 타이밍과 시장 선택이 핵심 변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AI는 현대차, 기아에게 현재 상황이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미국 시장 내 전기차 수요 둔화 또 IRA 보조금 종료는 단기적으로는 생산 차질 또 수출 부진을 초래하고는 있지만 반대로 하이브리드 수요 급증 또 정책 변화를 미리 반영한 제품 포지셔닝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이미 기아는 델루라이트 HEV 등 하이브리드 중심의 재편을 검토 중이고 현대차 역시 내년 미국 내 현지 생산 체제를 현지 생산 체제를 통해 공급망 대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핵심은 타이밍과 민첩한 전략 수정입니다. AI는 이러한 유연성과 결단력이 국내 기업의 글로벌 점유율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 커넥트에서는 5가지 소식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책과 산업, 그리고 기술, 금융 전반에 걸친 5가지 이슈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교통비 부담을 낮추기 위한 모두의 카드부터 반도체 투자 구조를 뒤흔드는 SK발 금산 분리특혜, 또 국민연금의 외환스와프 연장과 같은 통화 안전 조치까지 정부와 기업의 전략적인 움직임들이 긴밀히 맞물리고 있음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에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에서의 삼성과 SMIC의 기술 격차가 좁혀지고 있는 가운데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는 유럽과 미국이 내연기관 퇴출 정책을 수정하면서 이 완성차 업계 전략도 재편되고 있음을 함께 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슈커넥트 5가지 이슈 살펴봤는데요. 내일 이 시간에도 더 자세한 소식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